나의 자녀야, 나의 모든 계획을 너에게 알려주고 싶구나. 하루하루 가슴을 졸이며 괴로워하는 너를 보면 내 마음이 아프단다. 나는 너에게 일부러 숨기는 것이 없단다. 나의 모든 계획을 너에게 말해줄지라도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없을 뿐이란다. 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나의 계획을 실행하지만 너의 시선은 오늘에 갇혀 있단다. 너에게 억지 믿음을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나를 믿고 따라와 주겠니? 너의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도 나의 약속을 믿거라. 나는 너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고 있단다. 너의 상식으로 될지 말지를 가늠하지 말고 나를 바라보며 할 수 있다고 고백하거라. 너의 눈에 불가능해 보일지라도 내가 반드시 이루어낼 거란다. 나의 시선으로 멀리 그리고 오래 보거라. 너의 오늘은 나의 영원과 맞닿아 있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당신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질 것을 믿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38절.